주의 은혜로 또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laughs> 많은 사람분들이 이 자리에 오셔서 말씀을 한 주 한 주 적용하면서 말씀 전하실 때 은혜만 받았지만 제가 이렇게 와서 한다는 게 <laughs> 생각을 못 해봤습니다. 자신이 없었거든요. <laughs> 말씀에 적용을 하면서 사는 게. 근데 저는 지난주 말씀에 금식에 대한 질문과 하나님의 답변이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그 적용해 보시면 3번을 좀 적용을 하려고 한 주간 전화도 드리고 카톡도 드리고 문자도 드리고 한번 해봤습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한번 실행을 했습니다. 3번 한번 같이 함께 읽으시면 좋겠는데 띄우지는 않으셨고요. 그 주보에 보시면 있지요. 늘 기쁨이 넘치는 생활, 진실한 미소, 이웃에게 즐겨 베풀 줄 아는 마음으로 불신 이웃들 앞에 서고 있는가. 그들이 나에게서 거짓, 불의의, 포악, 교만한 거만 등을 발견하고 있음은 아닌지 돌아봅시다. 솔직히 2번을 자녀들을 이제 케어하면서 이렇게 은혜를 나누고자 했는데 전도 기간이기 때문에 이 3번이 더 저에게는 절박한 시간이었습니다. 한 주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도를 작정하는 분에게 전화를 드렸을 때 또 감사하게도 연결이 되셨는데 첫 말씀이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지 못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폭풍같이 막 쏟아내시길래 전화를 받는 순간 몸에 전륜이 왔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불신자들 이웃들 앞에 서고 있는가에 대해서 참 미소를 띄우고 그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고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그 믿는 자로서 본분일 것인데 믿는 자들이 본의 아니게 물론 어떠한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그렇겠지만은 굉장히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 본의 안 되는 또 그런 행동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회생활 하면서. 그분의 얘기를 통해 들으면 참 마음이 아프고 이해가 안 되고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줄 수는 없었어요. 그 상황에서. 주님의 심정으로 듣고 이해해서 기도하는 것밖에 제가 할 몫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 마음이 아픈 그런 한 주가 아니고 또 분주한 생활 속에서 그분을 이렇게 문득문득 생각하면서 기도하는데 화요일 새벽에 기도하는데 예전에 기도했던 그러한 내용들을 감동으로 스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찬양을 통해서 그분을 놓고 제가 개인적으로 뭐 어떤 기도를, 그분의 마음은 달래주고 위로하는 거는 제 몫이의 그 한계가 부딪히지 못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냥 묵상으로 하고 있는데 그 찬양을 다시 한번 저에게 떠올리게 해주셔서 감사하는 그 새벽 기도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찬양을 가지고 한 주간 뭐 개인적으로 따로 그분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러이러합니다. 그분의 마음을 이렇게 이렇게 달래주세요. 또 그분에게 상처를 주는 믿는 자를 저는 얼굴을 보지는 못했지만 그 마음 또 위로해 주세요 하고 개인적으로 말씀 그대로 골방에 가서 기도하고 뭐 그런 저기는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찬양이 계속 버스를 타도 아이들 집에 가서 있을 때도 맴돌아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오늘 그 찬양을 한번 띄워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냥 찬양을 제가 드리는 거는 아니에요. <laughs> 찬양을 드리지 <laughs> 잘 못하니까 그냥 가사만 함께 읽고 그 가사의 내용에 너무 와닿아서 그 하나님께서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그 찬양의 제목이 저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늘 그 찬양이 감동이 있고 그 찬양만 이렇게 떠오르게 되면 몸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륜이 오고 또 영적인 힘을 얻고 그럽니다. 그러나 요즘 제 신앙의 상태는 조금 <laughs> 본의 아니게 미약한 가운데 있지만 때때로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은혜를 또 회복하고 또 쓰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할 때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그 자리만 떠올라도 눈물이 나거든요. 근데 이 찬양의 가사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함께 한번 1절부터 띄워주시면 아까 해주시라 그랬는데 208장 찬송가 그냥 함께 가사는 없이 그냥 읽겠습니다. 함께 같이 읽어주시면 마음의 감동이 오신 분은 계속 품고 기도하십시오. 내 주의 나라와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에 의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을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너의 교회의 1호와 구주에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이 부분에 1, 2절, 1, 3절 이 내용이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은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 이거를 굉장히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마다 피값으로 세워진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제 힘이 아닌 성령이 주신 그 은혜로 붙들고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그러한 기도의 줄이 되어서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보면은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을 다하기까지 늘 봉사. 저는 봉사하는 게 별로 없어요. 뭐 말씀의 지식도 없고 뭐 그렇다 해서 성품이 저희 아들이 늘 하는 말씀처럼 내 성품이 누구를 다가가서 이렇게 할 그런 성품도 아니어서 제가 할 수 있는 봉사가 뭘까 그랬는데, 그래서 저 나름대로 주방에서 하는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해서 전폭적으로 제가 주방에서 맡아갖고 요리를 담당한지 뭐 구체적으로 이렇게 리더할 수 있는 그런 성품도 못 해가지고 하는데 늘 봉사합니다. 이게 굉장히 강조해 주셨습니다. 근데 늘 봉사하는 거는 말씀의 지식의 은사에 가진 분들도 있겠고, 기도의 은사, 뭐 전도의 열매, 봉사, 은사가 뭐 여러 가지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셨잖아요. 그거를 키포인트 삼아서 해주셨기 때문에 늘 봉사합니다. 이게 굉장히 저에게는 큰 의미를 갖고 있는 제목이에요. 그 다음에 또 4절에도 보면 그 교회의 성도들에게 그 교회의 1호와 구주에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근데 이 성도들을 함께 이렇게 저희들을 만나게 해주신 그 축복의 언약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몸된 교회를 위해서 무슨 아픈 마음 그러한 흔적이지만 떠나는 분들이 계실 때마다 너무너무 이 강단을 붙들고 정말로 눈물에 피가 흘리게 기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 개인적으로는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이렇게 조그마한 교회지만 저는 농담 삼아 함부로 하시는 말씀은 아니겠지만 농담 삼아 그냥 우리 샘솟는 교회는 명품 샘솟는 교회다 이런 단어를 잘 씁니다. 거기에 대한 제 나름대로 받은 감동이었기 때문에 그런 단어를 가끔 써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구주와 맺은 언약은 하나님과 우리가 맺어주는 언약, 또 이 교회 우리 성도들 한눈에 이렇게 다 섬길 수 있잖아요. 그분들을 놓고 기도하실 때마다 이 구주와 언약의 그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따로 이렇게 표시는 안 했지만요. 또 5절이 있습니다. 5절에는 하늘의 영광과 또 밑에 보면 후반전에 보면 진리와 영원의 시온이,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함께 한다는 이 넘친다는 이 표현도 강조해 주셨습니다. 이 부분을 놓고 기도하실 때 큰 범위 안에서 기도하게 해주셨습니다. 큰 범위 안에는 하나님께서 임하여 세워주신 이 목사님의 강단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 설명을 <laughs> 못합니다. 이에서 이런 부분들이 있었음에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이 부분들을 놓고 기도하실 때마다 이 찬양의 가사를 함께 나누고자 띄워봤습니다. 근데 한 주간 이 말씀에 좀 동떨어진 것 같은 내용이지만 그 서두에 말했던 그 성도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누구를 만나든지 좀 내가 손해본다 생각하고 한번 미소를 띄워주고 그 우리 세상 말로 하면 침 한번 꾹 삼켜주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대한다면은 좋겠어요. 저도 그렇게 하려고 무던히 노력은 하지만 때로는 막 좀 제가 그냥 바보 같은 그런 직장 생활도 짧은 기간에 해봤지만 그런 심정이었어요. 그렇지만 믿는 자기 때문에, 주님 때문에 제가 침도 한번 삼켜줄 수 있고 한번 미소도 띄워줄 수 있고 그냥 감사합니다도 해줄 수 있고 아멘입니다 해줄 수 있으면, 저분은 아멘밖에 모르고 저분은 뭐가 떨어졌을 때 순간적으로 아버지 하면 아버지가 몇 명이야 도대체 이럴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믿는 자로서 본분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전도의 열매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기도의 제목을, 찬양의 제목을 가지고 목사님께서 이런 전도의 한번 이렇게 한다는 그 광고가 나가고 이렇게 할 때마다 굉장히 저 나름대로는 개인적으로 긴장이 됩니다. 특별히 영혼구원에 의해서는 긴장이 많이 됩니다. 그만한 또 우리가 영혼구원을 하고자 할 때 악한 영들도 굉장히 우리보다 못지않게 뭐 힘들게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보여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주실 때마다 굉장히 저는 긴장, 그 부분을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에서 간구하고 선포할 때마다 굉장히 긴장이 돼요. 그만큼 이 영혼구원이 크기 때문에 악한 것들도 그런다고 목사님께서 늘 말씀도 해주셨지만 그게 실제로 저에게 그러한 것들을 이런 찬양뿐만 아니라 다른 찬양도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제 믿음의 수준이 연약해서 그런지 이 찬양을 통해서 많이 기도를 하게 해주셨습니다. 찬양의 기도를. 그래서 여러분들도 함께 이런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받은 찬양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찬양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몸된 교회를 위해서 좀 늘 같이 기도하고 또 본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도록 노력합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윤 권사님 자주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자주 나오셔서 받은 바 은혜를 이렇게 나누면 좋겠다 싶어요. 제 진솔한 그러한 마음에 있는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또 말씀도 참 잘하신다. 규모 있게. 평소 잘하신지는 알고 있었지만 오늘 더 잘하시네. 예. 그래서 참 가끔 받은 은혜를 이렇게 가끔 나오셔서 이렇게 나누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특별히 우리 전도에 대한 그러한 적용을 나누어 주셔서 고맙고요. 고맙습니다. 그래요. 다음 주 월요일이죠. 다음 주 월요일 5월 26일이 이제, 예? 그러니까 이거 내일 말고 그 다음 주. 내일 말고 그 다음 주죠? 아니, 그 다음 주인가요? 그럼 다음 다음 주에요? 오늘이 11일, 내가 한 주간 빨리 가네. 그러면 이번 주 있고, 그 다음 주 한 번 더 있고, 마지막 주. 그럼 오늘 오전에 광고를 그렇게 했는데, 정정합니다. 마지막 주 월요일 5월 26일 날입니다. 한 두 주 남았네요, 그러면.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극동방송국에서 이제 가끔 이렇게 메시지가 오는데요. 어제도 제가 우리 목자방 단톡방에 다 보냈습니다만은, 그리고 우리 김태기 선생님, 내가 개인적으로 보냈죠? 그 로고송. 이번 전도대 로고송을 만들어서 이렇게 보급을 한 모양입니다. 예, 이거 한번 들어보고, 그 밑에 그 포스터 있죠? 포스터 한번 띄워보세요. 다 꺼버렸나요? 예?
포스터가 나왔는데 이걸 좀 인쇄해가지고 내가 착각했네요. 2주 남았는데 한 주 남으면 다음 <laughs> 주로 생각을 했는데 안 나와요? 왜? 아, 그래요? 저기 우리 목자방 단톡방에다가 올려놨거든요. 이렇게 또 목자들께서는 목원들 카톡에다 이렇게 좀 보내주세요. 보내주시고요. 그러면 오늘은 자, 여기에 대해서 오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28분이 68명을 대신자로 삼았어요. 물론 100% 다 가지는 않겠습니다만 다 가면 좋겠지만 그들 위해서만 기도해 주시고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전도부에서 잠깐 다시 좀 해야 할 말 좀 나와서 해주세요. 우리 전도부 나와서 이렇게 좀 해주세요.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2주 남았는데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 안 된다고 하죠. 연결이 안 돼요?
할렐루야. 지난주에 우리 20몇 명이 이렇게 작정됐었는데 오늘 68명이 작정됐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못 나오시는 분들을 다 기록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접촉도 하시고 만남도 갖고 기도도 하고 그러려고 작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많이 이렇게 작정해 주셔서 감사하고 2주 동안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하시고요. 이제 다음 주에도 또 광고 드리겠지만 목장에서 우리 저기 나와 있는 김원희 씨가 이제 아마 이렇게 게스트로 출연하는 것 같고요. 저 국윤종이라는 테너 굉장히 은혜스럽더라고요. 또 어린이 합창단 공연이 굉장히 이렇게 우리 앉아 있는 통로를 다 다니면서 아이들이 이렇게 공연을 펼쳐서 너무 정말 은혜스럽게 이렇게 공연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혹시 태신자를 안 모시고 가시는 분들도 같이 가셔서 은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3시, 7시에 있는데요. 우리 아까 목자들 잠깐 모여서도 이야기했는데 목자들께서 우리 성도님들은 목자들한테 저는 누구누구 이렇게 모시고 갈 겁니다. 다음 주에는 그 명단을 좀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4명, 뭐 1명, 5명 이렇게 작정을 하셨잖아요. 그럼 그 중에 가실 수 있는 분들을 이번 주에는 이렇게 좁혀 가시면 되겠죠. 아예 못 가시는 분들은 재놓고 또 가능성 있는 분들을 이번 주에 만나시고 이렇게 좁혀나가시고 그 다음 주에 또 한 번 이렇게 만나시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그 좀 이렇게 소통이 잘 안 되시는 분 같으면 우리 목자들이 꼭 개입하셔서 이렇게 목자들이 좀 중간에서 해주십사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목자들한테 이렇게 누구누구 모시고 갈 건가를 꼭 얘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에는 또 정확하게 또 한 번 해주시고, 그리고 목자들은 이제 그걸 이렇게 3시 7시인데 3시 7시에 이렇게 교회 봉고차가 운행할 거거든요, 목사님께서. 그러면 또 목자들은 그 교회까지 못 오시는 분들은 우리 목자가 차편이 되시는 분은 목자들이 모시고 직접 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목자들께서 차 운행이 어려우신 분들은 교회로 모시고 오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3시면은 적어도 2시 20분까지 와주시고 7시면은 6시 20분까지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2주 남았는데 한 주간 동안 그 명단을 계속 보고 계시면 답이 나와요. <laughs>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시고 가셔서 제가 작년에 갔을 때 저 아는 분을 이렇게 모시고 갔는데 굉장히 좀 어려운 분이었어요. 그냥 좀 뭐라 그럴까, 약간 좀 너무 친하면 어렵잖아요, 더. 그래서 이렇게 결단하는 시간이 있어요. 구원 상담도 너무 부드럽게 잘해주세요. 정말 이렇게 거부감 들지 않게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구원 상담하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예수님 영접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어나라고 그렇게 하는데, 제가 이렇게 일어나세요 하면 또 안 되잖아요. 그럴 수도 있지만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그러다 이렇게 보니까 그냥 스스로 일어나시더라고요. 전혀 교회에 관심 없는 분이었는데, 그래서 되게 감사했거든요. 그래서 가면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혹시 그분이 교회까지는 아직 그 이후에 한두 번 교회에 오시긴 했어요. 초청잔치 때. 근데 교회에 이렇게 계속 다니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평생에 그분한테 그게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잖아요. 그 한 번 영접기도 한 것이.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명단을 계속 보시면서 명단을 놓고 기도하시다 보면 명단에서 가실 분들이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또 한 주간 이렇게 만남을 가지시고요. 만남 때 필요한 거 전주에 얘기 드렸죠. 이렇게 스타벅스 쿠폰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정말 개인적으로 연락해 주세요. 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접촉 선물이 필요하신 분들 가져가시라 그랬는데 한 분만 가져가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난주에 한 분만 그걸 가져가셨는데 아무튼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목자들하고 이렇게 긴밀하게 연락을 하셔서 이분은 이러이러한데 이렇게 목자가 이거를 도와주시면 좋겠다, 그걸 꼭 얘기하시고, 차량 같은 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목자하고 잘 상의하시고, 목자님들은 전화 목사님하고 이렇게 상의해 주시면 그날 3시 7시니까 그때 차량 운행을 교회에서 봉고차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